이지 요거 잘 됐어요? 예. 오늘의 계획은 프리멘털 시장 로컬 시장? 로컬 시장 여기 엄청 오래됐어 거의 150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150년? 응. 와. 와 1897년 Three-minute market. Wow. Interesting, eh? Interesting. Coffee, A爸, mm. 사드리게? Hi, mm. Um, later. A... Small, medium, medium size. And could we have a ice. medium, ice, long glass? medium, ice, long glass Which one would you, to, you like? End end. Which one is the best? Uh, <laughs> Sorry, which one is the strong? 아빠 선물 샀어요. 커피를 좋아하셔서 좋아하실 것 같아. 요 여기 근데 주말에 부모님 모시고 가기 좋을 것 같아. 와, 진짜 맛있다. 여기는 이제. 밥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. 광장시장 음식 코너처럼 되어있네. 음, 뭐야, 여긴? 음, 오, 차콜 그레 치킨 오라이스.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? 이리에서 많이 먹었던 건데, 그치? 맛있어? 맛있어. 이거 먹고 또 다른거 먹는 다며치어맛있 살짝 만두 같은 느낌도 났다, 그치? 만두까지 니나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이야. 음. 저기 앞에 음. 옛날에 여기 해안가를 지키던 포대가 있어. 거기 옆에 또 팝도 작은 게 있어서 음. 거기 서 시원한 거한잔 먹고 음. 집에 가면 될것 같아. 알았어. 그... 난 못할거 같물들좀 봐봐 이뻐 얘는 호텔 옆에 음이게 이국적이네 음. 오드 바마우스 오드 바마우스 라운드 하우스 아 라운드 하우스 아나우스라고들 밤하우스라도... 어? 오드 라운드 하우스 <laughs> I <laughs> can't. 아빠가 진짜로 왔다. 아, 내 차에 어와 와, 그냥 오래 있인데 저희는 이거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갈 거예요. 이번에 짧은 시간에 잠깐 와이프 보러 온 거라서 영상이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내년 1월에는 루비랑 같이 넘어올 거라서 그때 제대로 컨셉츠고 그레이스랑 추억 남길 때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레이스가 많이 그리우시겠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Tonight I leave familiar for the great unknown. Got a couple broken arrows, and my hair is grown. Since you saw me last, talking on an old flip phone. Share the skin of who I used to be. Got Sinatra on a 45. I'm buzzing like a bee. Just hoping you'll come fly with me. I took a greyhound down to Georgia.